안녕하세요. 우리 마을 지킴이, 우리 마을 직업 희열, 지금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몸과 마음을 지켜요. 바른 자세 체조입니다. 먼저 양손을 깍지 끼고 목 뒤에 둔 다음에 고개를 뒤로 젖혀볼게요. 이때 눈과 가슴은 하늘을 향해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가다듬고 깍지 꼈던 팔을 쫙 펴서 양 엉덩이 옆으로 쭉 날개짓하듯이 펴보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허리를 곧곧하게 세워주는 거예요. 일 번 동작과 이 번 동작을 번갈아 가면서 세 번 정도 해보도록 할게요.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다 함께 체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바른 자세 체조를 통해서 우리의 허리가 쭉 세워졌을 거예요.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우리 친구들을 세움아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우리 인하대병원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을 만날 때 세움아 부르면 다 함께 고고 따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세움아 다양한 직업 찾아 우리 마을로 고고 출발해 볼게요. 가장 먼저 만나볼 직업은 물리치료사입니다. 어, 우리 세움이들 물리치료사는 어떤 직업일까요? 혹시 물리치료사를 한 번이라도 만난 친구 있을까요? 네, 선생님도 물리치료사의 도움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물리치료사는 운동요법이나 기타 기구나 장비들을 활용해서 훈련하고 또 스트레칭을 하고 그래서 신경 통증에 관련된 근육이나 관절들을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특히 재해나 사고, 급성, 만성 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에게는 물리치료사들이 재활을 보조하는 아주 중요한 직업인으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물리치료사들은 어떤 일을 하나요? 의사의 진단이 있어야 돼요. 의사의 진단에 따라서 또 처방에 따라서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치료를 돕는데요. 보행훈련이라던가 동작치료, 또 수중 안에서 하는 치료, 열치료 또는 다양한 기구들을 활용한 치료들을 하게 됩니다.
물리치료사에게 어떤 능력이 또 필요할까요? 네, 환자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고요. 환자와 긴밀하게 관계하면서 치료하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과 봉사정신이 뛰어나야 합니다. 또 자기 통제 능력도 있어야 해요. 어, 기구를 사용하거나 또 수치로 손을 활용한 치료들을 하게 될 때도 나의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자기 통제 능력이 필요하고 남에 대한 배려 또한 많이 필요합니다. 어, 이번에는 작업치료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작업이란 무엇일까요? 우리 세움이들 처음 들어보았나요? 네, 작업이란 개개인마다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지는 모든 것을 의미해요. 예를 들어서 배구 선수에게 중요한 작업은 운동이지요. 맞습니다. 그럼 작업치료란 무엇일까요? 신체적, 정신적 발달 과정에서 장애를 입은 사람들에게 도구와 치료 방법을 이용해 최대한 독립적으로 일상생활을 가능하도록 치료하고 교육하는 것이에요. 재활치료의 전문 분야입니다. 작업치료사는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신경에 대한 재활, 연하 치매에 대한 재활, 또 운전재활, 직업재활, 발달, 정신에 대한 것들도 하고요. 어, 또 얼마나 잘 진전되고 있는지 평가하기도 하고 면담을 통해서 네, 다양한 어, 소통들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의 차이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물리치료사는 신체적, 신경학적 재활에 중점을 두고 있고요. 작업치료사는 일상생활 활동 훈련과 감각, 운동, 소근육 훈련 등에 중점을 두고 있어요. 물리치료사가 사람을 걷게 한다면 작업치료사는 상당, 사람을 걷게 하는 것에서 넘어 춤을 추게 한다고 해요. 이것이 무슨 의미냐면 물리치료사가 환자가 계단을 오르고 내릴 수 있게 다리에 힘을 길러주는 역할을 한다면 작업치료사는 계단을 오르고 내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는 뜻입니다. 작업치료사는 그럼 어떤 역량이 필요할까요?
공감 능력, 관찰 능력, 계획 능력, 성실함, 책임감, 그리고 회복 탄력성이 매우 필요하다고 해요. 어, 많은 대상자들과 환자들과 함께 이제 집중적인 것 또는 운동적인 것들로 재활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나의 회복에 대한 탄력성들도 높여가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우리 세음아, 어, 물리치료사와 작업치료사에 대해서 잘 알아보았지요. 이번에는 임상심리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혹시 임상심리사 들어본 적 있나요? 네, 많이 낯선 직업이긴 하지요. 임상심리사는 인지, 행동, 정서, 성격 등의 장애가 있는 개인이나 그룹을 대상으로 어, 장애 정도를 평가하고 진단하고 앞으로 어떻게 치료해 나갈 것인지 계획하는 일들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임상심리사는 심리학이나 상담학을 전공한 사 년 동안 전공한 학생들이 대학원에서 임상심리 석사를 취득하거나 또, 또는 임상심리 수련을 이, 삼 년 동안 받아서 자격을 충족하고 국가시험을 봐야 돼요. <laughs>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시험을 봐서 합격을 해야 임상심리사로 활동을 할 수 있고요. 특히 정신병원에서 함께 임상심리사로 일을 하고 싶다 하면 정신보건 분야의 임상심리 자격을 더 갖추어야 합니다. 임상심리사는 어떤 능력이 필요하나요? 탐구 능력과 또 남에 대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또 상담과 관련된 일들을 하기 때문에 자기 통제 능력이 필요하고요. 내담자들의 이야기를 꾸준히 들어주고 긴 치료 과정을 함께 헤쳐나가야 하기 때문에 인내심 또한 매우 필요한 직업이에요. 마지막으로 함께 알아볼 직업인은 방사선사입니다. 방사선과 관련된 진료나 검사를 하는 의료기사를 뜻하는데요. 앞으로 방사선사 얼마나 다양한 일들을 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방사선사는 어떤 일을 하나요? 신체의 내부기관의 질병이나 장애를 진단하고 치료하기 위해 방사선 물질과 관련한 각종 방사선 장비를 조작하는 업무를 해요. 또 결과를 의사에게 제공함으로써 진단과 치료에 큰 도움을 줍니다. 방사선사 직업인들이 자기의 직업 윤리를 지켜서 매 순간순간 촬영을 잘해주면 좋은 치료의 안내자가 될 수 있는 거죠. 방사선 검사의 종류는 엑스선 촬영 검사, 초음파 검사, 씨티 컴퓨터 단층 검사, 엠알아이 자기 공명 영상 검사들이 있어요. 아, 깜짝이야. 엑스선 촬영 검사가 우리 결핵 검사 같은 거 했을 때 하는 거였군요. 초음파 촬영 검사는 초음파를 인체 내에 보내서 반사되어 나오는 음파로 영상화하는 작업이에요. 보통 배 안에 어떤 뭐 혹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도 보지만 엄마 뱃속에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는지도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씨티 검사예요. 인체 내부를 일정한 두께로 단면으로 잘라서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검사고요. 기계 안에 들어갔다 나올 때 잘 보이기 위해서 액체, 어, 주사 같은 거를 맞기도 하는데 그럴 때 약간 뜨거운 느낌이 나는 특징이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엠알아이 자기 공명 영상 촬영 검사예요. 인체의 주요 성분인 수소 원자핵을 자기 공명시켜서 조직의 물리적, 화학적 특성을 형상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뇌 안에 어떤 혈관들이 막힌 데는 없는지 어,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촬영할 때 검사 받는 거죠. 방사선사는 어떻게 되냐면요. 전문대, 전문의학의 용어에 지식이 많아야 돼요. 의사들의 처방에 따라서 다 이해하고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전문 의학 용어를 꾸준히 공부해야 하고요. 타인에 대한 배려도 높아야 되고 사회성도 좋아야 한답니다.
방사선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방사선사는 보건의료대학, 전문대, 산업대 등을 졸업하고 일정 자격을 갖춘 후에 면허를 취득해서 직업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하대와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을 살펴보았어요. 다음엔 퀴즈 퀴즈 시간입니다. 퀴즈 퀴즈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풀어볼 첫 번째 퀴즈. 의사의 지도 아래 방사선과 관련한 진료나 검사를 하는 의료기사는 무엇일까요? 짜자잔! 정답은 방사선사였습니다. 우리 세움 친구들이 함께할 두 번째 퀴즈. 인간의 심리적 건강과 효과적인 적응을 다루어 궁극적으로 심신의 건강 증진을 돕는 일을 하는 직업인은 무엇일까요? 힌트 참고해서 정답은 네, 임상심리사였습니다. 우리 다 함께 퀴즈를 풀어보았고요. 활동지 함께 해볼게요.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를 비교해서 설명해 보아요. 그리고 오늘 알게 된 직업 중에 가장 흥미로웠던 직업과 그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움 친구들, 인하대병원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 만나보았는데요. 우리 다음에 더 흥미로운 직업들과 함께 다시 만나요. 또 만나요.